이재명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귀 기울여 듣지 않습니까? 아무리 전문성이 없고 무능하지만은 지금 이 상황에서 이재명 정권의 부동산 대책 잘하고 있다. 자, 올해 서울 아파트
제 의원님, 그 인신공격성 발언은 조금 자제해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윤덕 장관, 김윤덕 장관, 잠시 시간 먼저 주십시오.
예. 예, 말씀하세요.
인신공격적 발언이 뭡니까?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세요.
<laughs> 예. 뭐 무능하고 뭐, 뭐, 예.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러면 유능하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런, 그 의원님, 그런 표현을 직접적으로 표현해서 하는 건 대해서는 자제를 부탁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유능하다고 해드릴까요? 시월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어떻습니까? 장관님? 얼마나 올랐는지 관심 없어요.
관심 있습니다.
그런데 몰라요. 올해 들어 지금, 어?
네, 저한, 저한테 암기력 테스트 형식으로 질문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끊어주십시오.
예? 그냥
질문
아니,
질의하세요.
있습니다.
부동산 대책을 총괄하는 국토부 장관이, 예? 지금 저, 지금 난리가 나 있는 이 상황에서 가장 예민하고 관심을 가져야 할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관심 없어요. 끊어주십시오.
예? 그냥 질의하세요.
아니, 자, 부동산 대책을 총괄하는 국토부 장관이
자, 질의하세요.
네.
지금 올 들어 최고치를 경신한 시월 아파트, 서울 아파트 매매가 변동을 몰라요. 예? 그걸 내가 기억력 테스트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변- 변동률이
뒤에서 지금, 어? 참모들 뭐합니까? 국토부 전체가 지금 서울 아파트 매매가 지금 올해 들어 최고치를 경신하는데 그걸 묻는지 의원한테 기억력 테스트요? 또 물어볼게요, 그럼. 지금 정부 대책 발표 후에 부동산 폭등한다고 난리가 나 있는데 그러면 서울이 얼마나 올랐는지 월별 통계도 지금 안 보고 있어요? 전세 매물은 일월달 대비해서 시월달 기준 어떻게 돼요?
자- 장관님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니면 저
아니 도대체 아는 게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자료 준비가 아마 좀 자 실무자들 어떻게 자료 준비가 빨리 안 돼?
아니 뒤에 실무자들도 지금 서포트 안 돼요 지금. 아 참네.